감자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입니다. 다음은 감자가 몸에 좋은 이유입니다. 1. 풍부한 영양소. 감자는 비타민 C, 비타민 B6, 칼륨, 철, 마그네슘, 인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특히 칼륨 함량이 높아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. 2. 항산화 성분. 감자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카로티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3. 섬유질. 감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 및 장 건강에 기여합니다. 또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높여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. 4. 저지방 저칼로리. 감자는 비교적 저칼로리 식품으로 적당량을 섭취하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감자를 굽거나 찌는 등 건강한 조리 방법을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. 면역력 강화. 비타민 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감자에 포함된 비타민 C는 면역력을 높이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증가시킵니다. 6. 혈당 조절. 감자는 저혈당지수 GI 식품이기 때문에 혈당 수치를 천천히 올립니다. 이는 당뇨병 환자에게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감자의 조리 방법에 따라 혈당 지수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삶거나 찌는 것이 튀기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. 7. 근육 기능 향상. 칼륨은 근육 수축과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감자에 포함된 칼륨은 근육 건강을 유지하고 운동 후 회복을 돕습니다. 감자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쉽게 식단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감자의 건강 효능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튀김보다는 삶거나 굽는 등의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
어제는 과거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지금은 어떠세요? 웃을 수 있을 때 행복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